어디 갔어?
존나 덥다.
아 진짜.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 주성이 많은데?
진짜 주성이 많네.
친구들 많이 왔어 오늘?
오, 다 개뛰구나.
개띠예요?
네.
구사년 개띠.
네.
지몬 기자.
아, 긴장, 긴장 배급.
아, 이거 자기가 들것 들자.
야, 이열 종대 해초 모여. 야, 나 이 번 할게. 일 번 누가 할래?
내가 내가.
야, 딱 일자로 서로 얘들아.
아, 빨리 빨리 빨리. 나 이 등. Come here.
아, 뜨거 씨.
야, 야, 붙어라. 야, 마이마이 하라고 마이마이. 야, 마이마이 하라고 마이마이. 마이마이 하라고.
한대 한대 한대.
마이마이. 어우 씨.
바로 바로.
어이 야, 너무 잘 뛰.
아, 씨발, 야, 왜 이렇게 빨려?
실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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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만.
야, 공이 씨.
야, 이것도 엄청 뜨거운데?
그늘에 좀 나을
어이구.
좆밥았네.
수비는 많이 적극적으로.
야, 이제 바로 시작이 돼. 서브게 많이 돼. 바로 시작이 돼. 말했지? 서브게 많이 돼. 바로 시작이 돼.
아,
나이스.
아, 넘겨, 넘겨, 넘겨.
나이스. 나이스.
나 저거 헤딩으로 하던가. 나이스. 나이스.
아웃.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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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왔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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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근데 버틸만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내가 좋아. 나이스 서브. 야, 공이 너무 잘 뛴다. 나이스. 나이스. 삼 점. 야, 삼 점.
삼 점. 갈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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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이스.
나이스.
나온다.
아야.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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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야.
나온다.
야야 신정구 좋아.
아, 신정구. 아,
마이 마이 하자. 마이 마이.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눈치 보지 말고 마이 마이 해. 마이.
나이스.
마이 마이 하지 마이. 마이 왜 안 하는 거야? 마이 왜 안 해? 마이 마이 마이. 야, 와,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와,
와.
야, 힘 더 빼야 돼, 힘 더 빼야 돼.
야, 사영이야.
육, 육, 영, 육, 영.
육, 영?
육, 영.
그렇지 그렇지. 지현아 맛있다 맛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내가 못하, 내가 못하.
어, 야, 저기,
저기야, 됐다.
와, 좋다, 좋다.
공, 공 높이게
아, 좋다. 내가 공을 타고 갈게.
아!
와! 지현 타고 갈게. 와! 까비 까비. 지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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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
삼 점, 삼 점.
아, 지현 자중해라 새끼야.
아, 왜 슈팅 연습, 슈팅 연습 안 해?
야, 칠 삼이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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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이스 나이스. 팔 삼 팔 삼.
볼 때 네가 가운데 나가라. 내가
팔 삼.
좋아, 마이 마이 좋아, 마이 마이 좋아. 마이! 좋아 좋아. 지현아! 죽여! 나이스. 나이스.
아, 잘
동기 나이스.
팔 사 팔 사.
나이스.
오, 힘 왔다.
어, 좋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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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까비 까비.
공사 공사.
까비 까비 까비.
아, 거기 안 나오잖아. 십사.
저 새끼 판단했다.
야, 매치 매치.
서브.
나이스. 왜 왜 왜 왜 불렀나 불렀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바깥으로 온 거야? 아, 나 나가도 가자.
이겼어? 아, 일단 한번 하고.
아, 정.
몇 점, 몇 점 점 내기자니까.
야, 마지막 이십일이지.
어, 이십일.
야, 지면 뭐야?
지금 이제 막
내기가 뭐냐고 내기가.
내가 뭐 할래?
내기가 뭔데?
몰라. 이거 내기하면 다 뒤진다.
아, 치우기 하자, 치우기.
저녁 치우기 할래?
하는 건 내가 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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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진짜.
오케이,
서브 더 내.
아싸, 서브 우리 거. 아싸, 개꿀! 아싸, 서브 우리 거. 나이스.
나이스.
좋다.
가자.
오자. 나이스.
누가? 내 말!
놀랬어.
지현아! 아, 야, 아, 아, 근데 진짜 미안해. 햇빛에 살짝 보여줘.
야, 지금 지려.
얘들아, 마이 안 해. 니 마이 왜 안 해? 받을 수 있는 거야. 왜 마이 안 해? 마이 왜 안 해? 야, 받을 수 있는 거야. 아, 있었지, 있었지. 마이. 좋아. 나이스.
아, 머리카락 다 머리카락 다 머리카락 다.
아, 영빈이 이거
머리 머리.
조심해.
야, 개한다, 개한다.
아, 배 아파.
아니, 많이 남았지, 많이 남았지. 아이.
아니, 아니 어떻게 절로 가?
아니, 아무도 안 해.
자, 영인아 웃어.
웃어라, 아니, 웃으면 하지 말라니까.
자,
화내지 말자, 화내지 말자, 화내지 말자.
나이스. 빼고 좋아요.
아, 조용히 하다.
그늘로 대피하라.
서브 오잖아.
그늘로 대피하라. 엄마. 씨발. 엄마. 엄마.
하자, 하자, 얘들아, 하자.
바로 해야 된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쏘리.
어이구, 어이구.
야, 형씨.
에이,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분위기 조성 no no.
와.
와, 와,
와. 마이.
Good, good.
어.
아.
약간 까비.
아,
약간 스친 거 아이가?
체인지.
꼬리 깻잎 이백 장.
야, 수비 들어갈까?
마음대로 해라, 마음대로. 천천히 하고.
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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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아, 내가 여기 못하겠다.
일 삼, 일 삼.
도전.
가자.
아이고.
와, 잘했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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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삼 칠, 삼 칠, 삼 칠.
나이스.
해라, 해라. 왜, 왜, 왜 한 거야, 근데?
아, 끝난 거 아니었나?
왜, 뭐 한 거야?
나이스.
아씨.
넘겨, 넘겨, 넘겨야 돼. 오케이.
나이스.
한 점만 더.
제발. 나이스.
바람이
세상에 절반이 나가나 봐.
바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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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팔육, 팔육.
몇 개야, 몇 개야?
이 점 차이.
팔육, 팔육.
천천히 바람
야야야. 나이스. 아, 터치, 터치, 터치.
아, 아니 이거는 받을 수 있잖아.
그래, 그래. 받아, 받아줘, 받아줘, 받아주고.
어? 세 개 아니야?
왜, 왜,
세 개 아니야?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넷 아이가.
나이스.
받아, 받아줘, 받아줘, 받아주고.
넘겨, 넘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존나 매치야.
매치. 매치, 매치.
아, 괜찮아.
야, 우리 졌나? 졌다.
아씨. 나이스.
오.
야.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졌다니까.
넘겨, 넘겨.
와, 나이스.
아, 나 졌다니까.
넘겨, 넘겨. 나이스. 나이스.
빨리 끝내라.
아씨.
졌냐? 졌냐? 졌냐고!
아, 존나 미안, 존나 미안. 아씨.
자, 아니 여기서 실수 나온대.
나이스.
나온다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만 하자, 하나만.
졌냐고!
괜찮아, 괜찮아.
땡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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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팔.
하나, 하나,
제발 레전드.
땡구, 땡구.
졌냐? 안 졌지?
오케이.
마이. 지연. 마이. 지연. 나이스. 됐다. 됐다.
와, 개머리다. 와, 개머리다.
나이스.
예!
Nice nice nice.
예!
Nice nice nice.
잠깐만, 우리 한 번만 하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긴장하지 마. 우리 전냐 안 졌어 아직.
그래. 랠리만 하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야, 니 서브 잘 안 쳐.
아, 이거 하던 대로 해 그냥.
그냥 하던 대로 가지.
제발. 나이스. 나이스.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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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밀려 밀려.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나이스.
나이스
야, 지금 우리 시한폭탄 있다고 이거. 넘긴다.
어.
마이.
무조건 무조건 넘기면 돼.
내가 끝내줄게.
넘기면 해라. 아, 무조건 넘겨 넘겨 넘겨.
멀다 멀다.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가 졌냐? 졌냐고! 돌아, 돌아! 졌냐고! 아, 너무, 아, 아, 너무 빠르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가 졌냐? 졌냐고! 돌아, 돌아! 졌냐고! 아, 너무, 아, 너무, 아, 너무 빠르다. 야, 졌냐고 우리가.